기본적인 점 그래프와 막대 그래프를 그려봤으니까 조금 복잡한 시계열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시계열 그래프라고 하면 시간에 따른 데이터의 변화를 표현하는 그래프이잖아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주식 그래프 이런 게 있겠죠. 자, 근데 주식 그래프를 하기 전에 조금 쉬운 데이터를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install 점 packages 하고요. dygraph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프 S 여기요. 자, 그리고 설치가 끝났으면 라이브러리 해서 활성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프. 자, 활성화시켰습니다. 자, 그 다음에 라이브러리 하나 더 할게요. 엑스티에스 이거를 활성화시킬 건데 시간 순서 속성, 속성을 지니는 데이터 타입을 표현하는 화-, 패키지입니다. 자, 이것까지 활성화를 시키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지플랏 투 안에 들어있는 economics라는 데이터가 있어요. 이걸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지플랏 투 안에 들어있는 economics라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거를 우리 쓰기 쉽게 economics라고 한번 써볼게요. economics. 자, 이렇게 이름을 바꿔놓고 이게 어떻게 생겼는지 우리 한번 summary 해볼게요. Summary economics. 자, 그러면 그래프는 잠깐 내리고 보겠습니다. 날짜 데이터가 있고요. 천구백육십칠 년 칠월 일일부터 이천십오 년 사월 일일까지의 데이터, 그리고 피씨이라고 해서 개인 소비 지출이 얼마나 되는지 오백육부터 만 이천백구십삼 점 팔 지출 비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피오피라고 해서 population이죠. 전체 인구가 얼마나 되는지 이렇게 나타나 있고요. 그리고 Personal Saving Rate 해서 개인적 저축 비율이 얼만큼 되는지 이렇게 이부터 십칠 정도까지 나타나 있습니다. 실업 기간의 중앙값, 그리고 실업자 수가 이렇게 나와 있는 데이터입니다. 이 데이터를 가지고 시간 순서가 있으니까 이 데이트가 있잖아요. 이걸 가지고 시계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Economics라고 이름을 쉽게 붙여놨으니까 이거를 가지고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먼저 엑스티에스를 이용해서 우리는 시간 순서 속성을 지니는 데이터로 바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Economics 안에 들어있는 어떤 걸 만들 거냐면 어, unemploy를 한번 해볼까요? 실업자 수, 콤마 어떻게 정리를 할 거냐면 order by 이렇게 쓰고 뭘로? Economics 안에 들어있는 economics 안에 들어있는 데이트, 이 날짜를 가지고 이렇게 만들 거야 라고 한 다음에 우리 이거 economics였으니까 eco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Economics 컨트롤 엔터 해서 이렇게 날짜로 바꾸었습니다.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천구백육십칠 년 칠월 일 일부터 날짜 순서대로 쭉 나와 있고요. 이 첫 번째 열에 이천구백사십사, 이천구백사십오 땡땡땡 해서 실업자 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생겼는지 이 데이터도 알아냈으니까 이걸 가지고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우리가 활성화시켰었던 dy 그래프라는 함수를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eco 이렇게 쓰고요. 컨트롤 엔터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 이것처럼 자, 마우스를 움직이면 움직이는 대로 오른쪽 위 상단에 몇 년도 몇 월에 실업자 수가 얼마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우리가 변수명을 쓰지 않아서 브이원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이 변수명은 바꿀 수 있겠죠. 그리고 내가 중요하게 생각되는 부분이 어디다 라고 생각을 해서 더 자세히 보고 싶으면 이렇게 마우스로 드래그를 한 다음에 더 자세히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원래대로 되돌리려면 두 번 더블 클릭한다면 다시 원래대로 되돌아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도 볼 수 있고 요 가운데 부분만 더 자세히 보고 싶어 할 때 아래쪽에 날짜 범위를 선택할 수 있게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dy 그래프 똑같이 echo라고 쓰고 파이프 쓰고 dy 범위를 얘기할 거니까 range selector 범위를 선택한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컨트롤 엔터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래쪽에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바가 하나 나오는데요. 왼쪽 오른쪽으로 옮겨가면서 내가 원하는 그 구간만 자세히 볼 수 있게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만약에 하나만 표시를 하면 재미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 개를 동시에 표현하는 그래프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여러 개의 값을 표현하는데 주식 데이터를 한번 이용해 볼게요. 그래서 주식 데이터 다운로드를 먼저 할 수 있어야겠죠? 자, 주식 데이터를 한번 다운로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패키지의 설치가 하나 필요합니다. 그래서 install 점 package 쓰고요. tidy quant 하고 설치를 자, 설치가 다 되었으면 라이브러리 해서 tidy quant를 활성화시키고요. 내가 원하는 다운로드 받고 싶은 그 주식 회사명이 있을 거예요. 저는 삼성전자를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삼성전자 주식 데이터를 다운받을 건데 종목에 따라 코드 번호가 있을 거예요. 종목 코드는 검색창에서 그 회사 이름을 치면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삼성이라는 이름으로 삼이라고 쓸게요. 삼이라는 이름으로 삼성전자 주식 데이터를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tidy quant underbar get 이라는 함수를 쓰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는 뭘 쓰냐면 삼성전자의 종목 코드가 공공오구삼공이라서 이렇게 쓸 거고요. 한국어라 케이에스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from 어디에서부터 받을 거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 일월 일 일부터 다운받겠다라고 하겠습니다. 왜냐면 여러 개의 값을 표현하려고 하는데 그 삼성전자에서 주식 분할을 한 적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주식 분할을 한 게 이천십팔 년이었으니까 이천십구 년부터 데이터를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to 언제까지냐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 일 여기까지 받아보겠다 해서 컨트롤 엔터 누르면 됩니다. 자, 이 데이터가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니까 삼성의 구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데이터죠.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나와요. 심볼 종목 코드겠네요. 공공오구삼공 점 케이에스 그리고 날짜 있고 오픈 이거는 시가입니다. 하이 이거는 고가, 로우 저가, close 이거는 종가, 볼륨 이거는 거래량, 그리고 여기 마지막에 나와 있는 이거는 조정된 종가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단일가가 끝난 값인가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거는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어요. 자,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삼성전자 주식 데이터를 하나 다운받았고요. 헤드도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의 헤드. 자, 그러면 symbol date open high low close volume adjusted 이렇게 나와 있고 이렇게 쭈루루룩 데이터들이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삼성전자 말고 하나 더 다운을 받아야 되잖아요. 자, 어떤 걸 다운받을 거냐면 에스케이 하이닉스, 에스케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데이터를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데이터 쉽게 에스케이라고만 쓸게요. 자, 마찬가지로 티큐, tidy quant죠. 그리고 get 쓴 다음에 마찬가지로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공공공육육공이라고 쓰겠습니다. 점 케이에스. 자, 날짜는 똑같이 비교를 할 거라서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를 똑같이 다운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엔터 이렇게 눌렀어요. 자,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운받아졌으니까 이걸 가지고 한번 삼성과 에스케이의 주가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와 마찬가지로 우리 엑스티에스 함수를 써서 시간 순서 속성을 지니는 데이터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삼성 먼저 바꿔볼게요. 삼성의 종가를 비교할 거예요. 그래서 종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엑스티에스 괄호치고 삼성 안에 들어있는 나는 종가를 확인하기로 했으니까 close, 콤마 삼성 안에 들어있는 날짜 데이터로 정리를 하겠다 이런 거죠. 컨트롤 엔터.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에스케이의 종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티에스 쓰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였으니까 에스케이 안에 들어있는 close, 콤마 에스케이 안에 들어있는 날짜 데이터 해서 컨트롤 엔터 눌렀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한꺼번에 비교를 하고 싶으니까 cbind로 묶을 거예요. 묶고 삼성의 종가랑 콤마 에스케이의 종가를 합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반도체라서 비에이엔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컨트롤 엔터. 자, 그 다음에 이거 한번 구도를 보겠습니다. 반, 컨트롤 엔터. 자, 그러면 날짜 데이터가 있고 열에는 삼성 종가와 에스케이 종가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삼성 종가, 에스케이 종가 이렇게 나오면 좋긴 한데 한글로 나오면 더 좋잖아요. 그래서 colname으로 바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colname을 바꾸겠다. 뭘로 바꿀 거냐면 삼성전자와 콤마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렇게 한번 이름을 바꿔볼게요. 그리고 헤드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데이터의 헤드. 자, 그러면 날짜 데이터가 이렇게 쭈르륵 나와 있고요. 삼성전자가 얼마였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얼마였다라는 데이터가 쭉 나와 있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됐으니까 이걸 가지고 그래프만 그리면 되겠습니다. 디와이 그래프라고 해놓고 반도체 그림을 그릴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더 밑에 바를 만들어서 정확하게 봤으면 좋겠으니까 range selector까지 합니다. 컨트롤 엔터 눌러볼까요? 네, 그러면 파랑색은 에스케이 하이닉스, 초록색은 삼성전자로 이렇게 두 가지의 그래프를 한꺼번에 비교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 삼성전자가 조금 주춤한다라고 했는데 잘 됐으면 좋겠어요. 자, 어쨌든 이렇게 자세히 보고 싶은 부분은 드래그해서 자세히 보면 되고, 다시 원래대로 되돌리고 싶으면 더블 클릭해서 원상태로 되돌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만든 그래프를 혼자 보긴 아까우니까 다른 사람들도 볼 수 있게 내보내는 방식이 있습니다. 자, 여기 그래프 위에 보시면 export가 있어요. 이거를 내보내기 하고요. 그림으로 저장할 수도 있고 클립보드에 저장할 수도 있고 Save as web page 이렇게 있으면 다른 사람 누구나 인터랙티브 그래프를 자세히 보고 뜯어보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Save as web page를 눌러서 다른 친구들도 볼 수 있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